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어, 여기 화성에 어, 하우스, 비닐하우스가 지금 임대가 나온 게 있어요. 그래갖고 그걸 한번 지금 소개시켜 주려고 여기 왔는데, 어, 하우스가 지금 총 스물한 동인데 그 중에 이제 다섯 동을 갖다가 여기 사장님께서 임대를 한대요. 그래서 혹시 예비 귀농인들이라든가 뭐 이렇게 그 귀농에 이제 관심이, 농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여기 오셔가지고 이걸 하우스 보고 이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건이 여기 보시면 비닐이 일단 다 없어요. 비건이. 그러니까 비닐을 씌워서 해도 되고 비닐을 갖다가 어 이제 그냥 안 씌우고 그냥 해도 되는데, 어 여기 그 다음에 숙소도 일단 있습니다. 숙소도 이제 방 세 개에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방 하나를 갖다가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는 이제 여기 사장님이 쓰는 거고 하나를 갖다가 거실하고 주방을 이렇게 같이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트랙터도 있으니까 트랙터 쓰는 문제는 이제 여기 사장님하고 또 다시 의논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런 조건이 있는데 일단 임대 기간은 삼 년으로. 그리고 여기 사장님은 지금 이거 말고도 노지에 지금 노지를 갖다가 어, 한 꽤 많이 해요. 그리고 주 작목이 이제 단호박하고 양배추, 고추 이런 거를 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학교 납품이나 이런 공장 납품 이런 거를 갖다 주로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뭐 일도 좀 배우면서 혹시 이런 하우스 임대 한 다섯 동 정도 임대를 해서 만약에 여기 하고 싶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여기 하우스 구석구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위에는 이게 이제 연동 하우스예요. 연동 하우스인데 위에는 이렇게 비닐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여기 와서 여기 어떤 겨울에도 만약 농사를 하고 싶다면 어, 요 비닐을 갖다가 본인이 직접 씌우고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다섯 동하고 숙소하고 임대료는 연 이제 삼백만 원, 어, 삼백만 원인데 만약에 좀 더 하려면 하우스를 더 하고 싶다면 더 하셔도 되고, 뭐 요 주변에 또 노지도 또 많으니까, 그리고 이 사장님이 워낙 이제 규모 있게 하니까 어, 일을 배워서 같이 뭐 좀, 어, 더 늘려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고, 어, 그래요. 그래서 뭐 일단 큰 돈 안 들이고 만약에 여기 하우스, 어, 이렇게 다섯 동을 얻어서 뭐 여름에는 이렇게 다른 작물 고추나 뭐 오이 같은 거 호박 같은 거 재배를 하고, 어, 겨울에는 뭐 상추 같은 거 이렇게 재배를 할 수 있는 분, 뭐 한번 배워보겠다 하시는 분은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셔도 괜찮아요. 지난번에 제가, 어, 하우스 이거 올렸을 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어, 저한테 연락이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연, 비닐 하우스가 일단 비늘이 없다는 거. 예. 비늘이 없고, 어, 비늘이 없고, 이제 만약에 그대로 사용하려면 그냥 비늘 없이 그냥 해도 되는데, 이제 비늘을 씌우려면 그래도 요런 데는 또 이제 비늘하고 뭐 품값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어느 정도 또 돈이 들어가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어, 여기 한번, 어, 내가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게 되면 제가 요 사장님하고 전화번호 해서 연결해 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또 궁금한 게 있나? 어, 뭐 여기가 지금 삼, 어, 삼 종 하우스예요. 그러니까 비닐이 이렇게 활대가, 그 철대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비닐을 만약에 겨울에 재배한다면 이중으로 해서, 어, 뭐 겨울에 엽채류 같은 거 재배를 하면 그거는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어, 하여튼 지금 여기는 뭐 이렇게, 예, 마늘, 뭐 마늘이죠. 예, 마늘을 이렇게 지금 심어 놓은 데도 있고, 뭐 양파도 좀 심어 놓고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관심 있는 분 제가 여기 전화번호 제 거 공일공 삼삼삼육 오공팔팔 이렇게 해서 전화번호를, 어, 적어 놓을 테니까 저한테, 예, 문의를 해, 하시면 제가 그 사장님하고 연결해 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뭐 요즘에 계속 귀농귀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뭐 굉장히 많아서, 어, 제가 이제 지난번 올렸던 하우스 임대 그걸 올렸더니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올리는 거니까, 어, 관심 있는 분은 하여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그 숙소는 이렇게 주방도 돼 있고 방이 네 칸인데, 뭐 기본적으로 네 칸인데 여기, 어, 거실도 있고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어, 여기 이 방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 방을 쓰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숙소가 돼 있는 하우스가, 여기는 이제 농장이 큰 하우스래 가지고, 어, 이렇게 숙소가 돼 있는데, 어, 뭐 아주 일반 뭐 집하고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숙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어, 같이, 어, 이렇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다섯 동을 하던 뭐 그거는 이제 여기, 어, 여기 지금 사장님하고 다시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